삼성생명의 집중력이 빛난 한판이었습니다. 3연승 행진을 이어가려는 삼성생명과 연패 탈출이 절실했던 KDB생명. 서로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절실했던 팀들이었기에 종료 버저가 울릴 때까지 승자를 알 수 없는 경기가 계속됐습니다. 삼성생명은 김계령이 상대 신정자와의 골밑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갔고 박태현이 결정적인 순간 성공시킨 3점슛으로 KDB생명의 추격 의지를 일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KDB생명은 주포 한채진이 3점슛 4개를 성공시키며 공격을 이끌었지만 골밑의 신정자가 득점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상대 김계령, 이유진에게 밀리면서 4연패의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되게 어려운 고비였는데 요즘 저는 되게 기쁜 거는 <laughs> 태은이나 뭐 유진이, 선아 같이 식스맨 선수들이 들어와서 되게 제 몫을 해줘갖고 저희 정은 언니랑 저랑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삼성생명은 이번 승리로 3연승과 함께 KB스타즈와 다시 공동 3위를 달리게 됐습니다. 한편 2위인 KDB생명에 패하자 정규리그 우승에 단 1승만을 남겨놨던 신한은행은 자동적으로 이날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짓게 됐습니다. ONSTN 스포츠 최영민입니다.